TBS 9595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GH입니다.
MB입니다.
요즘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서 이런 노래가 하나 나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무슨 노래, 어떤 노래?
한국을 말아먹은 백인의 인물들.
아, <laughs> 9년을 말아먹은 백일의 인물들. 응? 응.
그러니까.
근데 그런 노래 못 나와.
왜요?
100명이 훨씬 넘습니다. 많이 넘지.
아, 그렇지.
누구는 누구, 누구는 안 넣을 수 없죠. 이건 순위를 매길 수가 없어.
그러면은 그 대표 인물들만 넣으면 되잖아요.
대표도 100명이 넘어.
그러네.
알면서 그래.
너무 많구나. 아이고.
헌정 파괴, 국기문란에 부역했으면 일단 역적짓거리 한 거니까.
그게 9년 동안 너무 풍년이어서.
그래서 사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모든 걸 다 털면은 이러다 우리 쪽에 누가 나만 하겠느냐.
안 남아도 돼요.
안 남아, 뭐,
왜 굳이 남을라 그래.
에이, 그래도, 에이.
에이구, 갈 사람 가고 없어질 사람 없어지고 그게 다 자연스러운 거 아닙니까? 이 죄 있는 자는 가면 되고.
없는 자는 남고,
아니, 가.
없는데도?
9년 말아먹은 집권 세력이었다는 자체도 죄예요. 반성 책임이 있어야지. 반성하는 김이라도 보여주려면은 지금 당장이라도 국민 눈앞에서 사라져주는 게 도리고.
아, 너무 야박하시다.
야박은 아니지요. 응? 장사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동네 구멍가게도 장사 그렇게 안 해요. 다 도리를 알고 도리에 맞게 하지.
요즘 저 제명 된 것 때문에 뭐 삐치신 건 알겠는데, 아이, 그래만 말씀하실 게 아니라, 응?
이게 뭡니까? 응? 지금 나만 고생하지 않습니까?
아이, 뭘 그거 가지고 또 이렇게 해.
다 같이 놀아놓고. 응?
아, 저기, 이런 얘기 좀 외람된데, 고생은 이제 시작이세요.
정말. 응. 이제 예?
내가 볼 때 아직 시작도 안 했다 봐야 될 것 같아. 응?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난 고생 아예 안 하지, 나는. 시작조차 안 하지.
에이, 텄는데.
안 텄어. 안 텄어.
텄어요. 응? 뭐 그런 생각으로 뭐 잠시나마 위로라도 하신다면야 어쩔 수 없고.
보트라인 쓸 때 멘트 뭐가 좋을까? 응? 뭐 하나 더 해봐. 응?
도덕적으로 완벽하다 그래요.
아, 나 그 생각 했지. 근데 사람들 웃으면 어떡해.
아, 좋지 뭘.
<laughs> 큰일 났어. 자꾸 웃기고 싶어. 나 그거 하고 싶었거든.
예, 분명히 웃겨주실 거라고 기대합니다.
응? 과찬이십니다.
일단 들어가시죠.
들어갈까?
예, 예, 추워요.
응, 들어갈까? 응, 들어가지.
예.
응.
어서 오세요.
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강원랜드 수사는 안 해요?
아, 그것도 있구나.
그 연루된 의원들이 줄줄이 있는데 어떻게 된 게 소식이
할 게 많잖아. 워낙 할 게 많지. 그거 말고 수사할 게 좀 많아가지고 그렇지.
LCT 비리도 있고
많다니까. 게다가 저 특수활동비 건도 물리 있어가지고.
그 특활비가 의원들한테 그렇게 흘러들어간 게 사실로 확정되면
뭐 정당의 존립 목적을 위배한 거니까. 심대한 위배니까. 이건 정당 해산도 가능할걸?
아이고 무슨 위배한 게 어디 뭐 그것뿐도 아니고 사유야 원래 차고도 넘치지 뭘.
그건 그래, 또. <laughs> 그건 그래. 근데 지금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저 5만 군데를 다면 털어대니까 어떤 적폐청산에 대한 어떤 피로감이랄까 뭐 그런 게 생길까 봐.
안 생긴대요.
아, 그래?
청소할 땐 피로해도 깨끗해지면 좋은 거지 뭘.
그래서 이제 우리들의 친구 그 조병일보 그래도 연일 그러잖아. 우리나라가 무슨 뭐 이게 무슨 수사공화국이냐, 응? 새 정부 들었어서 구속하고 체포하고 이런 일 한 거밖에 기억이 안 난다. 응?
거기가 이젠 기억력도 없어지나 보네.
그러니까
보는 눈도 없으면서 기억력까지 없으면은 아이고.
울잖아. 사설로 징징, 기사로 징징, 징질이 징징, 징징징.
예전처럼 본인들 생각대로 프레임도 안 짜지고 울만하지 그러면은.
갔거든, 그런 시대는. 본인도 사실 저 기사 써놓고 이게 뭐 보고 있자면 저 개갈 안 날 거야.
그러니까요.
응? 무슨 뭐 수사하라는 거 뭐 수사 종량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응? 수사 많이 한다고 징징대는 거 이게 자체가 웃기잖아.
수사공화국처럼 보이는 이유는 간단한 건데, 응?
간단한 거지. 9년 동안 그만큼 범죄가 많이 쌓여있다.
그거지요.
그거거든.
없는 걸 억지로 만들어내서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없는 걸 억지로 만들어내서 하던 시절도 있었지.
예, 참 그 시절에 우리한테 딸랑거리며 부역질했던 언론사들이 꽤 되지요.
아, 세고 셌지.
예, 적폐도 몸통, 다리, 머리가 다 있다면은 이 적폐의 머리 부분이 그런 언론들이에요.
응. 그렇지. 솔직히 이번 판에 청산 뭐 제대로 하려면은 유구한 역사의 사기질 언론 그 몇 개는 난 폐간까지 가야 된다고 봐. 응?
근데 참 그게 어려울 거예요.
아, 나 같으면 해. 나 같으면 해.
아, 나도 하면 하는데
그 장악됐던 방송도 뭐 싹 정리하고.
지금도 보면은 정신 못 차리는 언론이 태반이긴 한데
신기한 게 말이야. 아니 어떻게 그렇게 시대의 흐름을 그래 못 읽을까? 응? 펜트 잡고 있는 직업들 그 더 빨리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래도 어떻게든 현 정부를 폄훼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들을 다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참 기특하지 않습니까? 여전히 적폐한테 들러붙어서 이 마지막 앵벌이하는 모습들. 응?
재미는 있어.
그러니까
응. 눈 돌아간 거야 걔들도. 이제 갈피를 못 잡고 지금 막 바둥바둥 하는 거지. 응.
바둥바둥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래서 아무튼 저 어쩌실 거예요 앞으로.
뭐를?
올해 안으로 그 소환되실 것 같다는 전망도 많던데
전망을 머리 어둡게 봐. 나는 밝게 볼래.
어두워요.
어두워?
어두워요.
어두우면 촛불 켜. 나를 위해서.
엄마
우리도 한번 모아보자. 우리들의 세력들 결집!
돈이 없어서.
또, 아?
힘빨이 예전 같지도 않고 모아봤자 웃기기만 하고.
에이! 힘든 얘기 하나도 안 하고 지금 듣자 듣자 하니까 이제 나 갈래!
국정원 특활비 그 MB님 시절에도 상납했었다는 증언 떴던데.
아 몰라, 아마 뭐는 안 떴겠어. 어?
뭐 안 떠?
안 한 일 찾는 게 빠르단 말이야. 내가 그렇게 얘기해도 그래. 아이, 가야지.
그러게.
아! 아이, 진짜 돌, 에이씨.
아이고, 가다가 또 돌뿌리에 또 자빠질 뻔했다.
보다가, 돌, 하란 말이야.
아이고. 더 자주 봬요. 예, 참. 어차피 뭐 그렇게 되겠지만서도.
가신 것 같습니다.
자넨 누군가.
나는 짐이다.
네, 오늘도 정치 훈수 구단 배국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네 말까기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 안녕들 하셨는지요? 네? 말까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혹시요, 그 깐말 또까기 있나요?
있지요.
아하.
아, 처음부터 예 질문이 날카로워요?
아, 감사합니다. 예.
깠는데도 또 나오면 또 까야 되는 게 인지상정. 네?
예. 저 그래서 예를 들면?
예를 들자면 이제 정치보복 같은 말이라고 그럴까요?
아, 그렇죠. 자주 나오는 말이죠.
자주 까줘야 되는 말이지요. 예, 어쨌거나
그렇군요. 저쨌거나,
안 들어오나요?
아직이요.
깔아줬는데.
다음 판에 들어갈게요.
그래요. 그렇게 하세요. 너무 빨리 들어오면 목도 아프고.
예. 아, 그러니까요. 예.
자, 그렇다면은 식순에 의거해서 오늘의 까볼 말 꺼내봐야죠. 까볼까요?
빠밤!
누구 말인가요?
장화 홍 대표의 말입니다.
아, 역시.
네. 역시 말까기 시간에 많은 소재거리를 제공해 주시는, 예.
그렇습니다. 참으로 감사하지요.
아, 네.
까주고 싶은 말을 많이 해주십니다.
말을 많이 키우시나 봐요.
그래서 한간에 이제 말까기계 목동 아니냐?
목동.
아리랑 목동 아닙니다. 말까기 목동이에요. 자, 그래서 어쨌거나
그렇군요. 저쨌거나, 응?
이번 판은 들어오나요?
네, 들어갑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일단 말뚜껑 열어볼까요?
뚜껑 열렸지요?
아, 뚜껑은 이미 열린 상태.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읽어보겠습니다. 장화 홍 대표 왈. 정권의 충견이 되어 댓글 수사만 하는 소위 댓글 하명 수사 전문 정치검사들만이 검사들의 전부인 양 설치는 지금의 검찰이 참으로 보기 안타깝다. 자식들에게 부끄러움을 가르칠 수 있는 어떤 당당한 검사들이 되었으면 한다.
어허.
이거 뭔가요?
뭔가요?
재밌자고 한 얘기인가요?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타인 줄 알았습니다. 오타 아닙니다.
호.
특히나 자식들에게 부끄러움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그 대목.
누가 보면 훈장 선생님 줄 알겠어요?
부끄러움을 많이 가르쳐봤던, 그래서 긍정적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9년 집권 세력은 부끄러움을 모른다는 항간의 오해를 약 10원어치 이 정도는 해소할 수 있지 않느냐? 응?
보니까 일야당에서도 비슷한 논평을 냈습니다. 검찰은 권력으로부터 당당히 독립하라.
아, 일야당에서 야!
응? 그렇습니다. 이야,
그게 본인들이 할 소리인가요?
할 소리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멋있으면 되는 거지요. 응?
멋있습니다. 9년 동안 꽉 붙들어 놓고 시녀처럼 부리다가 이제 와서는 뭐 당당히 독립하라. 어?
심지어 독립한 사람한테 또 독립하라는 소리입니다, 이게. 응?
시집간 친구한테 야, 너 언제 시집가냐? 이렇게 물어보는 꼴이지요.
저한테는 안 물어보셔도 됩니다. 갈 겁니다. 응? 갈 거예요. 응?
아, 깡 있다. 아, 깡 인정. 아, 갈라 그러는구나.
여보십시오.
제가 그래서 우리 전국수님의 근성 하나만큼은 높이 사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 깡과 패기로 오늘 말까기 지금 나온 거 두 개, 두 말 동시에 까주시죠.
까드리지요.
예, 깝니다.
응? 자,
오, 야, 깠어요.
오, 야, 아, 그렇습니다.
시원하게 날아갔습니다. 네.
있으면 더 까드립니다. 남은 말이 더 있습니까?
뭐 보면 이제 일야당의 한 최고위원이 지난번 지진 난 거 가지고 현 정부에 대한 하늘의 뭐 무슨 경고다 뭐 이런 쓸데기 없는 말이 몇 개 있긴 합니다만은 없지요.
가치 없지요. 없어요.
까는 손가락이 아까워요. 혓바닥 혼자 아무 말 대잔치 막 하면서 노는 거니까 그거는 뭐 가져다 까기도 귀찮다는 입장.
아파.
아, 그런데 지금 노래 막 나오려고 그래 꿈틀꿈틀하네 노래가.
그렇습니다. 정규 방송 관계로 말까기 중계 오늘 또 이렇게 끝나네요.
끝납니다.
예.
아, 이거는 어느 쪽의 주제곡인가요?
아, 알아서 들으겠죠. 예.
부끄부끄.
윙크 한번 날려줄까요? 예? 부끄부끄.
아, 야, 에?
아, 부끄러워요.
날렸. 야.
돼요.
이제 예?
내가 볼 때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 응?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난 고생 아예 안 하지. 나는 시작조차 안 하지.
에이, 텄는데.
안 텄어. 안 텄어.
텄어요. 응? 뭐 그런 생각으로 뭐 잠시나마 위로라도 하신다면야 어쩔 수 없고.
포토라인 쓸 때 멘트 뭐가 좋을까? 응? 뭐 하나 더 해봐. 응.
도덕적으로 완벽하다 그래요.
아, 나 그 생각 했지. 근데 사람들 웃으면 어떡해.
아이, 좋지 뭘.
<laughs> 큰일 났어. 자꾸 웃기고 싶어. 나 그거 하고 싶었거든.
예, 분명히 웃겨주실 거라고 기대합니다.
응? 과찬이십니다.
일단 들어가시죠.
들어갈까?
예, 예, 아유, 추워요.
응, 들어갈까? 응, 들어가야지.
예.
응.
어서 오세요.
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강원랜드 수사는 안 해요?
아, 그것도 있구나.
그 연루된 의원들이 줄줄이 있는데 어떻게 된 게 소식이
할 게 많잖아. 워낙 이제 할 게 많지. 그거 말고도 수사할 게 좀 많아가지고 그렇지.
LCT 비리도 있고
많다니까. 게다가 저 특수활동비권으로 또 물리 있어가지고,
그 특활비가 의원들한테 그렇게 흘러들어간 게 사실로 확정되면
뭐, 정당의 존립 목적을 위배한 거니까. 심대한 위배니까. 이건 정당 해산도 가능할걸?
아이고 무슨 위배한 게 어디 뭐 그것뿐도 아니고 사유야 원래 차고도 넘치지 뭘.
그건 그래, 또. <laughs> 그건 그래. 근데 지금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저, 5만 군데를 다,
TBS 9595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GH입니다.
MB입니다.
요즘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서 이런 노래가 하나 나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무슨 노래, 어떤 노래?
한국을 말아먹은 백인의 인물들.
아, <laughs> 9년을 말아먹은 백일의 입는 자는 남고,
아니, 가.
없는데도?
9년 말아먹은 집권 세력이었다는 자체도 죄예요. 반성 책임이 있어야지. 반성하는 김이라도 보여주려면은 지금 당장이라도 국민 눈앞에서 사라져주는 게 도리고.
아, 너무 야박하시다.
야박은 아니지요. 응? 장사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동네 구멍가게도 장사 그렇게 안 해요. 다 도리를 알고 도리에 맞게 하지.
요즘 저 제명 된 것 때문에 뭐 삐치신 건 알겠는데, 아이, 그래만 말씀하실 게 아니라, 응?
이게 뭡니까? 응? 지금 나만 고생하지 않습니까?
아이, 뭘 그거 가지고 또 이렇게 해.
다 같이 놀아놓고. 응?
아, 저기, 이런 얘기 좀 외람된데, 고생은 이제 시작이지, 물들, 응?
정말. 응.
응.
그러니까. 응.
근데 그런 노래 못 나와.
왜요?
100명이 훨씬 넘습니다. 많이 넘지.
아, 그렇지.
누구는 누구, 누구는 안 넣을 수가 없잖아. 이건 순위를 매길 수가 없어.
그러면은 그 대표 인물들만 넣으면 되잖아요.
대표도 100명이 넘어.
그러네.
알면서 그래.
너무 많구나. 아이고.
헌정 파괴, 국기문란에 부역했으면 일단 역적짓거리 한 거니까.
그게 9년 동안 너무 풍년이어서.
그래서 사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모든 걸 다 털면은 이러다 우리 쪽에 누가 나만 하겠느냐.
안 남아도 돼요.
안 남아, 뭐,
왜 굳이 남을라 그래.
에이, 그래도, 에이.
에이구, 갈 사람 가고 없어질 사람 없어지고 그게 다 자연스러운 거 아닙니까? 이 죄 있는 자는 가면 되고.